김도훈이 생각하는 상상 초월 막장 로맨스 베스트 3 대망의 1위입니다. 투 마더스입니다.
네. 엄마 두 명이네요.
두 여자와 두 남자 무려 4명이 완전히 잘못된 로맨스의 상대를 선택을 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. 그 투 마더스가 서로 사랑하게 되는 사람들은 두 아들내미입니다. Two sons. 정말 막장이죠. 뭐 어떻게 이런 관계를 사실 영화 속에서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처음 했어요.
그 감독의 생각이 궁금해요.
뭐 그니까요.
네.
사실 제 고향 부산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.
울산도 안 돼요.
울산 출신이시죠?
네.
부경 지역에서 절대 절대 <laughs> 불가능한 일입니다.
<laughs> 네.
정말 정말 막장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그걸 딱 잡아준 게 여배우들의 연기입니다. 나오미 와츠랑 로빈 라이트가 엄마들의 역할을 맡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여배우가 어떻게 보면 이 막장 드라마 같은 내러티브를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살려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막장이죠.
네. 네.
<laughs> 네.
제가 생각하는 상상 초월 막장 로맨스 베스트 3 대망의 1위는 바로 미, 마이셀프, 아이린입니다. 자, 일단 백인 남녀가 결혼을 합니다. 그날 근데 <laughs> 흑인 리무진 기사에게 몰래 이제 바람을 피게 됩니다. 이제 그 아내가 아이를 출산하죠. 이 세 쌍둥이를 낳는데 아이들이 모두 흑인이 태어난다.
입니다. 굉장한 공포예요, 그렇죠?
충격과 공포의 모양이에요.
네. 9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패럴리 형제가 만든 코미디 영화들은 화장실 코미디 영화라는 이름으로 <laughs> 굉장히 헐리우드에서도 장사가 잘 되고 한국에서도 엄청 잘 팔렸어요.
아, 그렇죠. 이 미 마이셀프 아이린의 캐스팅도 되게 화려해요. 네.
짐 캐리와 르네 젤웨거가 나오죠.
그렇죠. 힘들거나 지치고 우울할 때 보시면 너무나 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떤 추천 겸 해서 설정은 막장이지만 예, 말씀 좀 드려봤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막장 얘기를 하고 있는데 김도훈에게 막장이란?
부산 지역은 이렇게 순대도 막장에 찍어 먹어요.
그렇죠.
그래서 막장 없이는 저는 살 수가 없거든요. 이 로맨스 영화에서도 어느 정도의 어떤 진한 맛을 가미해 줄 수 있는 게 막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반듯한 남자 오상진에게는 뭔가 약간의 막장스러움도 가끔씩 이렇게 건드려가면서 이렇게 사시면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네요.
좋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김도훈의 그릇된 로맨스 상대 오상진이었습니다.
녹화 끝나고 뭐 집에 가시는 길에 혹시 제 생각이 나시면 전화 주세요.
네, 막창에 소주 한잔 하시죠.
좋습니다.
자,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